안녕하세요, 대표님. 지금 오늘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?
아, 예, 안녕하세요. 오늘 일단 그 예전에 공사했던 신탄진 현장 한번 들려보고요. 그리고 얼마 전에 끝난 그 부여 현장 가서 또 집주인도 한번 만나보고 그럴 계획이고요. 그다음에 나머지 지금 진행되고 있는 현장들 가서 중간 점검하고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. 이제 신탄진 현장 촬영하고 이제 부여 현장 촬영하러 가고 있습니다.
대표님은 지역은 상관없이 다 시공을 하시나 봐요.
일단 근거리는 다 시공을 하고 있고요. 사실 1시간 이내 정도 거리는 크게 무리 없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니까 한 60km에서 70km 정도는 거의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1시간 넘어가는 거리, 그런 거리들은 좀 생각을 많이 해봐야겠죠. 아무래도 경비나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니까. 근데 상황이나 조건이 맞으면 거리에 관계없이 움직이고 있어요. 좀 제일 멀리 갔던 데가 뭐 남원에도 간 적이 있었고, 뭐 경기도 광주나 이천, 뭐 천안 이런 데도 간 적이 있었고, 이제 저희 사무실이 대전에 있으니까 대전 근교에 있는 뭐 옥천, 금산, 또 무주, 논산, 공주, 부여 뭐 이런 곳들은 크게 무리 없이 움직일 수 있죠. 저희 현장이 거의 주택 현장들이 많으니까 구옥 공사를 많이 하다 보니까 주로 시골 쪽에서 문의가 많이 들어오시거든요. 그러면은 웬만한 시골 지역들은 거의 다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.
시골을 많이 시공하시는데 시골을 시공하는 데 있어서 좀 애로사항 같은 게 있을까요?
거리상의 문제보다는 그 지역이 너무 이제 좀 외져가지고 고립돼 있는 지역이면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대전 지역에서 먼 지역이라고 하더라도 그 지역 내에서 뭐 자재라든지 또 숙박이라든지 식당이라든지 이런 거를 쉽게 찾을 수 있는 지역이면 사실 거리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거든요. 근데 대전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여도 그 지역이 너무 외진 곳이어서 뭐 그런 것들 자재나 자재상이나 식당이나 또 어떤 뭐 숙박시설을 전혀 구할 수 없는 그런 지역이면 사실 미리 다 준비해서 들어가야 되고 뭔가 부족했을 때 대응하기가 어려우니까 그런 것들이 좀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죠. 네. 시골 쪽에는 폐기물 처리장 구하기가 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각 지역마다 보면 그 지역 폐기물 처리장들이 있어가지고 집주인이 소규모의 폐기물들을 내놨을 때는 그 집주인이 직접 이렇게 차를 가지고 갔을 땐 처리를 해주시는데 공사업체들의 그런 폐기물들은 잘 처리를 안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지역 내에서 그런 것들을 찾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면 이제 그 폐기물 처리 업체가 있는 곳에서 불러서 따로 처리를 해야 되죠.
아까 그 보고 온 신탄진 현장 같은 경우는 겨울에 이제 갑자기 의뢰가 들어와 가지고 공사를 시작하게 된 현장인데, 그 집주인 사모님께서 굉장히 오랫동안 이 어린이집을 운영하시면서 그 교육 쪽에 일을 하셨더라고요. 근데 이제 자녀들이 다 자라고 또 이제 큰딸이 출산을 하게 되니까 그래도 따님이 오셔서 편하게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을 갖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급하게 본인이 운영하시는 그런 교육시설 근처에다가 주택을 이렇게 구매를 하셔서 2층에는 이제 아드님이 사시고 아래층에는 본인들이 지내시면서 따님도 오셔서 좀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드셨던 것 같습니다. 근데 그 견적도 굉장히 많이 보시고 여러 가지 많이 알아보셨던 것 같은데 급하게 저희하고 좀 컨택이 돼서 진행이 됐는데, 안에 이제 구조 변경이라든지 또 새로 전기 공사나 설비 공사 이런 것들 할 것들이 많아가지고 꽤나 좀 힘들게 공사했던 그런 현장이었던 것 같아요. 어쨌든 마무리가 잘 됐고 또 따님도 지금은 잘 이제 출산을 하셔가지고 자녀도 잘 태어나고 그렇게 됐다고 이야기를 들어서 기분이 좋은 그런 현장인 것 같습니다.
이렇게 시공을 직접 하시다 보면 이제 구옥을 많이 리모델링 하시다 보니까 그 집주인분과도 어떤 유대관계도 많이 생기실 것 같고 그 집만의 스토리들이 또 있잖아요. 생각나시는 에피소드가 있는지.
대다수의 이제 서울 경기권에 있는 아파트들이나 대전도 사실 <clears throat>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집값이 워낙 많이 올라가지고 그 집 자체로 투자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에 들어가는 비용이 그렇게까지 부담이 되지는 않거든요. 근데 사실 주택 같은 경우는 재산 가치로 따지면은 이 땅값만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건물에 대한 값어치는 거의 없기 때문에 거기에 뭔가 비용을 투자하는 게 재산적인 가치, 경제적인 가치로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대부분 그런 공사를 진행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그 집만의 뭔가 스토리나 사연이 있어서 진행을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기억나는 것들 많이 있죠. 그래도 제일 많이 기억나는 거는 이제 자녀분들이 성장을 하셔서 외지 나가서 이제 사시게 되니까 본인들은 그래도 깨끗하고 깔끔한 아파트나 좋은 주거 환경에서 살고 있는데 한 번씩 집에 내려오면은 부모님 살고 계시는 집들은 이제 험하고 이렇게 뭔가 개선이 안 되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고쳐주시는 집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공사한 현장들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또 어떤 경우에는 그 집에 애착을 가지고 계셔가지고 뭔가 부숴버리고 신축을 하시거나 다른 곳으로 이사 가시는 게 싫으셔서 본인들이 수십 년 동안 살아왔던 집을 이제 새로 고치셔서 이렇게 공사하시는 경우도 있고요. 집들마다 정말 스토리들이 다들 다양하게 있는 것 같아요. 예전에 비해서 공사 비용이 워낙 많이 올라가가지고 공사를 진행할 때 좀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기는 한 것 같아요. 과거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선에서 이렇게 해결이 됐던 문제들이 지금은 사실 코로나 이후로 공사 비용이 너무 올라가가지고 일정 금액 가지고 해결이 됐던 부분들이 지금은 안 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공사 예산을 세우실 때나 공사 계획을 세우실 때 미리 한번 그런 본인의 예산과 또 공사 범위가 일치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공사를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주택공사에는 좀 특징이 있어요. 아파트 같은 경우는 <clears throat> 기본 설비라든지 아니면은 외부 환경에 대해서는 본인들이 신경 쓸 게 없기 때문에 공사 비용이 오로지 내부 인테리어만 집중이 되거든요. 근데 주택은 그게 아니라 일단 기본적인 기능과 관련된 문제들을 집주인이 모두 책임을 져야 돼요. 그래서 뭐 옥상에 누수가 있다든지 또 외부에 누수가 있다든지 그리고 마당, 담장, 대문 이런 부분에 소소하게 손봐야 될 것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공사 비용이 아파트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하더라도 내부 인테리어에 투자할 수 있는 비용이 그만큼 줄어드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대부분 신축으로 지은 집들도 보게 되면은 뭐 유명한 건축가나 전원주택으로 정말 많은 비용을 투자하지 않는 이상 내부 인테리어가 좋게 나오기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외부에 일단은 기초를 쌓고 외부 기능에 치중을 하다 보니까 그런 현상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소비자분들이 좀 이해도를 가지고 공사 범위를 가지고 가시고 그리고 예산을 설정할 때도 그러한 것들을 좀 생각하면서 설정을 하시면 좀 더 합리적으로 공사를 진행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철거는 거의 다 했나요?
철거는 이제 거의 끝났다고 봐요.
이거 직접 파놓으셨다고요? <laughs> 힘들게.
사다리 그거 조심해야겠는데?
아예 펴야 돼요.
쭉 빼야 돼. 안 달아. 두꺼워요?
구한 날이 옆에 갈아가지고 두 바퀴 세 바퀴만 들어가면 다 껴버려.
기대고 해야겠네.
그러니까 여기는
펴서 기대. 신선님 갈게요.
안 되나요?
가보겠습니다. 아버님 가보겠습니다. 네. 그 방금 보고 온 현장은 이제 누수 때문에 공사를 의뢰하신 현장인데요. 시골에 이제 수도하고 그 지하수를 같이 쓰셨나 봐요. 근데 이 이슈가 있어가지고 아버님께서 보통 지하수 배관할 때 쓰는 PE 배관으로 배관을 해서 내부에 이걸 집어 넣으신 거예요. 근데 보통 PE 배관은 농막이나 그 농사 짓는 곳에 쓰는 그런 배관인데 수도 압력은 그게 견디지를 못하거든요. 그래서 그게 이제 터져서 누수 문제가 생기니까 사위분께서 직접 의뢰를 하신 거죠. 근데 보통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설비공사 진행을 할 때는 메인 라인이 이렇게 두 가닥 들어오게 되면 거기서부터 이제 점점 가지를 쳐서 이렇게 나가는 방식인데, 사위분이 이제 가지고 오신 거는 요즘에 신축 아파트에 들어가는 방식으로 이 이중 배관으로 쌓여 있는 그 PE 배관을 이용해서 각각의 라인을 다 단독으로 보내는 그런 배관 공사를 의뢰하신 거예요.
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서 보일러 분배기에서 각각 방으로 온수 배관이 단독으로 이렇게 나가는 것 같이 각각의 수도 라인을 하나의 그 분배기를 설치를 한 다음에 단독으로 보내게끔 하는 그런 방식이죠. 그래서 일반적으로 주택에서는 잘 사용하지를 않는데 요즘에 신축 아파트에서는 그 누수와 관련된 이슈가 많기 때문에 좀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주택 현장에 그것을 적용하는 그런 공사를 지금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공사를 진행하면서 기존에 화장실이 많이 노후됐기 때문에 화장실을 리모델링하는 공사까지 한꺼번에 진행하게 될 것 같습니다.
약 500m 앞 시속 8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사실 <clears throat> 우리 난방이 이제 대부분 습식 난방에다가 또 수도 라인이 지방 곳곳으로 이렇게 많이 가기 때문에 항상 이 누수가 문제인 것 같아요. 근데 이 누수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누수 위치를 발견하게 되면은 그래도 손쉽게 수리가 가능한데, 그 위치를 쉽게 발견하지 못하면 사실 그 공사하는 게 되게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방에 이제 난방 배관 설치할 때 쓰는 그런 분배기를 이용하면 각각의 라인이 따로 가게 되니까 한 군데만 이렇게 그 체크 밸브를 잠궈주면 어디에서 누수가 있는지를 쉽게 확인을 가능하거든요. 그것처럼 여기서도 각각의 라인이 이제 밸브가 따로 달려 있기 때문에 누수 문제가 발생했을 때 각각의 밸브를 체크하게 되면 어느 라인에 문제가 있는지가 금방 밝혀지니까 그것을 찾을 수 있는 합리적인 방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도 일단 주택의 이 시공을 하는 거는 처음인데요. 이번에 해보고 시공 방식이나 비용에서 많은 차이가 없으면, 혹은 또 시공 비용이 좀 늘어난다 하더라도 이 방식이 좀 더 효과적이라는 것이 생각이 들면은 다른 현장에도 한번 적용해 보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현장 잠깐 이렇게 들리고 나오게 되었습니다.
그럼 이제 또 지금 이동 중이신데 지금은 또 어디 가시는 걸까요?
지금 이제 내동에 있는 24평형 아파트 현장인데요. 여기도 어제부터 이제 철거가 들어간 현장이에요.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인테리어 비용이 한정돼 있어서 전체 리모델링을 하지는 못하시고, 이제 힘을 쓸 곳은 좀 힘을 쓰고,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보수하는 쪽으로 이렇게 가닥이 잡힌 그런 현장이거든요. 요즘 아파트 값이 너무 치솟아 가지고 집을 구매하는데 사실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거기에 온 비용을 쏟고 나면은 인테리어 비용을 좀 사용하기가 부담스러운 상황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래도 저비용으로 좀 가성비를 살릴 수 있는 그런 인테리어를 원하시는데 어떻게 그게 가능한지 이번 현장 보시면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대표님은 시공 현장을 항상 이렇게 방문하시는 편인가요?
되도록이면 날마다 이렇게 현장을 확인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각각 현장에 이제 책임자가 있고 또 파트별로 일하시는 분들이 있긴 하지만 날마다 현장을 확인해야 그래도 전달된 부분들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, 또 잘못된 부분은 없는지, 또 소비자분들과 더 소통해야 될 부분들이 없는지 현장에서 직접 보고 이야기를 나누는 게 좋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직접 많이 방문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많으셔요?
조금 바빠요.
아, 계절이 계절이 타나 보네. 네. 수고하셔요. 아이고, 고생하네. 아, 이거 이렇게 되는 거 없네. 안녕하세요.
어떻게 해야 돼?
어?
어떻게 이거 다 정리, 도배가 와서 하시는 거야. 어떻게 되는 거야? 도배를 한 세 번 했던데.
야, 근데 어떻게 이렇게 두껍지 왜?
세네 번 했어.
겹쳐서? 화장실은 다 가스?
응.
그러면 내가 이따 들어가서 전화해가지고 내일 아침에 첫 차로 보내라고 할게요. 그러면 어차피 저기니까.
어차피 내일 해야 될 게 지금 방수랑 젠다이밖에 없어요.
그러니까.
그다음에 이제 여기 라디에이터 메꾸라지.
내일 첫 차로 오라 그럴게요. 그러면 아마 점심때쯤 오겠죠.
목자재도.
목자재, 그치. 여기 석고 있어야 되나? 석고는 거기 남은 거 쓰면 될 것 같은데?
이거 매운 날은 나겠네.
그지? 그럼 내일 전기 사장님 들어올 거고. 전기 사장님. 아, 오늘 고생 많으셨네요. 오늘 하루 다녀오시니까 어떠세요?
이렇게 따라다녀 보니까 정말 여기저기 많이 다니시더라고요. 현장을 오늘만 해도 한 세네 군데 갔다 온 것 같은데 정말 열심히 일하시는구나 좀 느꼈습니다.
네, 맞아요. 어쨌든 지금 더 가봐야 될 곳이 한 두 군데 정도는 더 있었는데 시간 때문에 어쨌든 지금 가지를 못해가지고 거의 이제 내일 또 한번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오늘 하루 이렇게 <clears throat> 힘들게 좀 같이 다니라고 고생 많으셨어요.
아닙니다.
네.
<laughs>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이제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 해주고 싶으신 말이 있으시다면?
어쨌든 <clears throat> 좀 지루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최근에 유튜브 보게 되면 인테리어 관련된 영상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어쨌든 이런 영상들을 찍고 편집하고 할 때 과연 보시는 분들이 어떤 느낌일지 좀 생각은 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하루를 이렇게 바쁘게 살아가는 이렇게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라는 생각이 들었고, 그리고 어쨌든 주어진 환경 내에서 또 정해진 예산 내에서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것들은 좀 이렇게 <clears throat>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항상 일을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이 공사가 마무리되거나 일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미흡하고 모자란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도 그것이 어떤 더 나아가기 위한, 또 더 잘 하기 위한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더 나은 그런 시스템이나 더 나은 공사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함께 해주신 많은 분들이나 또 앞으로 함께 하시게 될 분들도 어쨌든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